자동차 배터리에 누설 전류가 있어서 배터리 차단 킬 스위치를 장착합니다. 알에프 리모컨으로 조작을 합니다. 시동을 걸었을 때 십삼 볼트 이상의 전압이 나오면 전원 차단 리모컨 키가 안 먹습니다.
십이 점 사오, 십이 점 사오 올라오죠. 꺼보겠습니다. 리모컨, 리모컨 있죠? 껐습니다. 앞단에는 십이 점 사오, 뒷단에는 제로, 제로 올라오죠. 됐습니다. 차단 확실하게 됐습니다.
출력이 약할 때는 이백이십 비트 전압을 이용해서 충전을 해주면 됩니다.